그 끝이 어디일지 모를 어둡고 긴 터널을 지날 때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 암투병과 비슷하구나. 언제 끝날지 모를 길고 긴 암과의 동행. 긴 터널이 밝은 빛과 함께 끝이 나듯 암과의 동행 끝도 밝은 미래를 맞이하며 끝이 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곳은 제가 2020년에 사기암 진단을 받고 종종 찾던 곳입니다. 지역 내에 있는 산성인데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이곳에서 2025년 설날을 맞이하네요. 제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2025년입니다. 완치 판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건 고식적 항암 중이니 아마도.
복댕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기지만 괜찮아요 대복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인사가 다소 늦긴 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2025년도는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그런 해입니다. 왜냐면 제가 2020년 9월에 사기암 진단을 받고 올해 9월이 딱 5년 되는 시점이라서 제가 2025년도를 맞이하는 거를 굉장히 간절히 바라고 바라던 그런 해입니다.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서 2025년도가 됐네요. <laughs> 한 반년 남았네요. 반년 조금 더 남았네요. 그러면 딱 5년이 지나는 시점인데 큰 수술도 여러 번 하고 항암 치료도 굉장히 많이 했죠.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이고. 제가 작년 여름 휴가 영상을 이후로 영상 업로드가 없었는데 다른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냥 좀 바빴습니다. 그냥 바빴어요. 제가 한 가정의 가장으로 또 가족들도 챙기고 제가 한 직장의 또 구성원으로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고 있고 암 환자이다 보니까 당연히 또 병원 치료도 열심히 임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어찌어찌 한 달 한 달 지나다 보니까 사실 그 전에 계속 영상 촬영은 해왔는데 영상 파일을 컴퓨터에 묵혀만 두고 편집을 못하다가 그렇게 해서 영상 업로드가 늦어졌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없었습니다. 촬영은 했는데 이번 새해 영상은 반드시 업로드를 해야겠다 각오를 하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니까 제 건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CEA 종양표지자 검사 정상이고요. CT 검사에서도 특별한 소견은 없습니다. 암이 더 보인다거나 암이 어디 생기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다만 제가 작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하는데 제가 내시경 검사를 했어요. 종양내과 교수님은 굳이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은 하셨는데 제가 나이가 <laughs> 이제 40대가 되다 보니까 건강검진 지원해주는 항목이 좀 많아져 가지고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수면 여러 가지 선택해도 다 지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장내시경을 했는데 반갑지 않은 친구가 좀 있더라고요. 선종이라는 게 발견이 됐는데, 선종, 제가 용종은 많이 들어봤는데 선종은 좀 낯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종이 뭔가 찾아봤는데 이 선종이 시간이 지나서 자라면 이게 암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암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제거하는 시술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고도선종은 아니고 저도선종으로 판정은 났고, 그런데 좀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 병변이 발견된 곳이 직장 쪽이었는데 제가 그 전에 직장 절제를 한 곳에서 이 친구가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제거를 하는데 이게 불룩 튀어나온 형태가 아니라 완만한 형태로 돼 있어서 그 병변 아래쪽에 주사를, 어떤 약물을 주입을 해서 병변을 붕 튀어나오게 한 다음에 제거를 하는 그런 시술을 했어야 하는데, 어떠한 이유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아무리 주사를 많이 했는데 그 병변이 일어나지가, 이렇게 올라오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병변을 이렇게 끄집어내는, 뜯어내는, 그렇게 제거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깔끔하게 제거가 안 된 상태이니까 그 부위를 올해 다시 한번 내시경으로 검사를 해서 살펴보는 쪽으로 그렇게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눈이 제법 많이 온다고 했는데 시원하고 좋습니다. 제가 카메라 들고 있어서 손이 살짝 시렵긴 한데 장갑을 놓고 왔어요. <laughs> 여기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사는 고장입니다. 지금 여기는 산성이에요, 산성. 지금 산성에 올라가서 산성 한 바퀴 돌면 1시간 남짓 걸릴 것 같은데 눈길이라 조금은 천천히 가야 되니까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휴일 아침 산행을 하고 점심을 먹으면 그 점심이 아주 꿀맛이죠. <laughs> 지난주에 61회차 항암치료 잘 받았고요. 이제 설 명절 세고 또 올라가야죠. <laughs> 저는 사실 지금 이런 일상들이 상당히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불평불만 없이 받아들이고 감수하고 치료에 적극적으로 잘 임하고 있습니다. 이제 산성 내려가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잔하고 그러고 점심도 먹고 그래야겠네요. 앞으로도 시간이 좀 많이 나진 않을 것 같아서 자주 영상 업로드는 못하지만 그래도 <laughs> 복댕이 여러분들께서 제가 소식이 너무 없으면 제 건강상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들을 좀 해주시는 분들이 몇몇 분 계시니까 앞으로는 유튜브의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제 근황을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소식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댕 여러분 모두 다 건강하시고 올 한 해 그 어느 때보다 더 행복한 그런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와, 이 나무 되게 반갑다. 지금 눈이 이렇게 쌓여 있어서 잘 나뭇가지가 구분은 안 되는데, 저 나무가 굉장히 저한테 큰 감명을 준 그런 고마운 나무인데, 제가 암 환자가 되고 여기 산성에 올라와서 산행을 하는데 저렇게 완전 바닥을 향해서 고꾸라진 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나무가 얼마 못 가서 죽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랬는데 저렇게 고꾸라진 나무에서 새싹이 올라와 가지고 지금은 나뭇가지가 굉장히 많이 하늘을 향해서 높게 올라왔어요. 제가 저 나무가 저렇게 쓰러졌는데도 새싹을 피우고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쓰러졌지만 다시 한번 일어나야겠다, 그런 결심을 하는데 정말 큰 힘을 준 그런 고마운 나무인데, 그때는 이렇게 나뭇가지가 <laughs> 많이 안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정말 나뭇가지를 많이 뻗었네요. 하늘을 향해서. 대단하다. 봄이 되면 또 보자.